떴다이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이렇게 두 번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좀 재밌게도 찍고 싶고 좀 편하게 찍고 싶은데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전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한 3년째 일단 전업으로 해외 구매대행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유럽 구매대행을 배워가지고 시작을 했고, 지금은 이제 중국 구매대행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하고 쿠팡에 이제 주로 하고 있으면 이제 빅파워 스토어 한 3개 정도 네이버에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월 매출을 많을 때는 한 2억 전후로 하고, 지금은 이제 최근에는 한 1억 전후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이 궁금하시겠지만 순수익은 매출이 많다고 일단 순수익이 높은 건 아닙니다. <laughs> 다른 분들 잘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30%, 50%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이제 순수익이 한 10%에서 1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한 개 팔아서 많이 남는 것도 있고, 경쟁이 심해서 이제 10,000원 남던 게 1,000원 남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해외 구매대행 사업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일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이제 온라인 이커머스 사업은 코로나 이후에 일단 급속도로 성장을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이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부분이고, 어떤 사업이나 일이든지 일단 내 물건을 판매한다는 마케팅 관점에서는 온라인 마케팅을 일단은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 향후에 이제 무슨 사업을 하든지 온라인 사업의 경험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아주 좋은 공부가 될 수 있고 한 번쯤은 꼭 경험을 해봐야 되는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해외 구매 대행이란 다들 아시겠지만 좋은 물건을 해외에서 찾아서 내가 이제 10,000원이든 20,000원이든 100,000원이든 마진을 붙여가지고 상품을 이제 국내 온라인 마켓에 이제 판매를 올리고, 판매가 되면 이제 고객님께 주문하신 상품이 이제 해외에서 주문을 해서 이제 국내 세관 통관을 거치고, 그 다음 국내 배송을 거쳐서 이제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서비스하는 사업입니다. 그럼 이제 해외 구매 대행 등 온라인 사업의 장점에 대해서 일단 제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자본금은 크게 없어도 일단 시작은 가능은 합니다. 일단 신용카드만으로도 일단은 시작은 가능은 하나 이제 매출이 많이 나면 날수록 자본금은 일단은 무조건 필요가 합니다. 매출이 많아지면 일단 물건을 사서 보내고 구매 완료가 된 후 정산까지 이제 틈이 있기 때문에 회전할 수 있는 돈이 필요한 부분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사업이 잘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이 사업이 할만하다 판단되시면 대출을 땡겨서 하시든지 돈을 빌려서 하시든지 방법을 찾으셔서 이후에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이라는 게 매출이 발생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투자나 리스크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뭐 다들 아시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예를 들어서 프랜차이즈라든지 요즘 조그마한 가게를 하나 하더라도 인테리어 비용, 뭐 임대 비용 등 투자 금액이 안 들고는 사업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선투자 후에 결과를 얻어내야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안 되면 그 투자금을 다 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해외 구매 대행은 노트북만 있고 실행력만 있으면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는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며 국내 구매 대행하고 위탁 판매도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만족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수금 걱정이 없는 것입니다. 제가 직장생활 한 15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건데, 다른 많은 사업들은 거래처에서 이제 물건을 거래처에 먼저 주고 나중에 월결제 등을 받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제 지인분들 중에도 많은 분들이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미수금 때문에 매달 수금도 해야 되고 또 결제를 못 받는 경우도 있고 막 돈이 밀리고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돈이 회전이 안 돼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온라인 유통사업은 플랫폼에서 매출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플랫폼마다 짧게는 막 일주에서 2주, 늦으면 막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면 일단 돈이 들어옵니다. 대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또한 이제 빠른 정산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용을 하면 좀 수수료는 조금 나가지만 좀 더 빨리 회수를 할 수 있어가지고 뭐 돈을 못 받거나 이렇게 떼일 걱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자유롭습니다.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한 15년 동안 하면서 이제 꿈도 못 꿨었는데, 제가 올해 이제 여름에 제주도를 9박 10일 여행을 가족들하고 다 갔다 왔습니다. 단 노트북하고 모니터를 챙겨가서 여기저기 숙소를 옮겨 다니면서 이제 제가 일은 또 틈틈이 했습니다. 밤낮을 하면서 이제 여행을 다니고, 또 마지막 날에는 가족들이 이제 너무 이제 좋아해서 이제 좀 더 하루 정도 더 있고 싶다고 해서 고민 없이 하루를 더 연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10박 11일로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애들이 아직 어려가지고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캠핑장을 자주 갑니다. 뭐 수시로 이제 예약을, 요즘은 예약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수시로 예약을 해놔놓고 이제 맞춰서 이제 거기에 맞춰서 갑니다. 그래. 보통 갈 때도 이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아니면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이든 이제 2박 3일로 이제 자주 다니고 합니다. 이거는 뭐 회사 다닐 때는 이제 꿈도 못 꿨었는데 뭐 지금은 그렇게 뭐 좀 여유롭게 가는 것 같습니다. 그 대신 캠핑장을 가도 일단 노트북은 챙겨가서 틈틈이 일을 합니다. 절대 뭐 간다고 뭐 2박 3일 동안 뭐 계속 놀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업은 손해볼 것이 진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초기 투자금이 크게 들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해보고 잘 되면 돈을 버는 거고, 안 되면 일단 경험을 얻는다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단점에 대해서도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사업은 경쟁이 심해서 열심히 도전하고 배우지 않으면 살아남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해보니까 잘 되시는 분들은 뭐 유명한 유튜브 분들만 보시더라도 계속 공부를 하고 배우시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루에 1시간 일해서 뭐 얼마를 번다, 2시간 해서 월에 얼마를 번다 이런 거는 정말 능력 되시는 분들이나 센스가 있으신 분들이 가능한 일단 상위 1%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99%는 열심히 밤낮으로 노력해서 성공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사업이 그렇지만 성공하려면 24시간 밤낮으로 열심히 해야 되고 열심히 해도 될까 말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 각오를 하고 시작을 하시면 꼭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새벽에 문의가 와도 제가 안 자고 있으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고 고객 대응을 합니다. 그리고 전화가 와도 제가 받아서 설명을 합니다. 그렇게 급한 분들이 밤늦게 전화도 하고 하는 거라 가지고 뭐 쉽지 않고 힘든 일이지만 이런 고객 대응들이 매출로 직결될 확률이 높고 이런 분들이 후기 또한 잘 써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짜증이 나지만 일단 매출이 발생을 하면 뭐 그럴 정도는 뭐 다 잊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내 브랜드 상품이 아니고 구매대행 위탁 판매만 한다면 지식재산권, 상표권 등의 문제로 내용 증명을 받는다거나 경찰서에서 연락을 오는 경우가 꼭 생기는 것 같습니다. 매출이 커지면 커질수록 자기 브랜드가 아니면 어디서나 어디 하나 안 걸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너무 어렵게 생각은 안 하셔도 되지 않나 생각은 합니다. 저 또한 이제 내용 증명도 몇 번 받고 브랜드에서 전화도 받고 했지만 이것도 경험이 쌓이면 피해가는 노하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대량 등록이 좀 더 지재권 문제나 이런 것들이 상표권 문제가 노출되기 쉬운 것 같으며 관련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을 한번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이커머스 사업은 난이도가 높은 카테고리일수록 배우기는 어렵지만 노하우가 쌓이면 매출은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이도가 낮으면 경쟁이 심하고 금방 아이템을 뺏기기가 쉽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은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제 온라인 판매를 처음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께는 국내 위탁 판매보다는 좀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국내 위탁 판매보다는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온라인 판매에 노하우가 생기면 국내든 해외든 제조를 하시든 어떤 걸 하셔도 일단 자신감이 붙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모든 사업이 하고 안 하고는 본인의 판단에 달렸습니다. 안정적이고 쉽게 돈 버는 방법은 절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열심히 하셔야 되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 일단은 뭐든지 열심히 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관련해서 이제 앞으로 도움이 되는 영상을 계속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